노후 저층 주거지 정비 사업인 오세훈표 모아타운 일 호가 본격 시작됐습니다. 대상지를 선정하고 공사 착공까지 삼 년이 걸렸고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예정이라고 합니다.
네, 정리하면 육 년 만에 주거정비 사업을 끝낸다는 건데요. 통상 재개발 사업이 십 년 넘게 걸리는 걸 감안하면 사업 속도가 그야말로 초스피드입니다. 보도에 이상범 기자입니다.
서울시 일 호 번동 모아타운이 첫 삽을 떴습니다.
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
대상지 발표 후 삼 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.
네, 여러분 번동 모아타운 일 호의 시작을 알리는 첫 삽이 힘차게 떠졌습니다.
낡고 노후된 주택이 많고 심각한 주차난을 겪은 강북구 번동이 새롭게 탈바꿈합니다. 이번 사업은 인근 다섯 개 모아주택 구역을 동시 추진하는 방식입니다. 규모는 열세 개 동 최고 삼십오 층, 임대주택을 포함해 총 천이백사십이 세대가 들어섭니다. 특히 통합 지하 주차장을 설치해 해묵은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 보행 가로 중심으로는 커뮤니티 활성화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또 우이천과 연계한 산책로와 단지 내 녹지 공간도 조성됩니다.
이주와 이런 것도 정말 불가적으로 한 삼 개월 만에 전부 다, 다 거의가 이주를 다 했어요. 빠르게 기적적으로 착공 시점에 와서 너무 가슴이 벅차고 뿌듯합니다.
오세훈 서울시장은 십 년 넘게 걸리는 기존 재개발과 달리 모아타운은 육 년 만에 입주까지 가능하다며 서울의 주거 문제를 해결할 효자 정책이 될 거라고 기대했습니다.
모아타운, 모아주택이 서울의 턱없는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효자 노릇을 시작하겠고요. 그중에서 가장 효자 노릇을 할 게 신속하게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할 수 있는 바로 이 모아타운이 정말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현재 서울 시내 모아타운은 백아홉 곳이 추진 중입니다. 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삼만 호에 달하는 모아타운을 공급할 계획입니다. 한편 번동 모아타운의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팔 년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.